자, 실행되는 출력문에 참, 그렇지 않으면 거짓이라고 적어달라는 게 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뭐 개념 시작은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조건문은 이제 소괄호로 감쌀 수 있다 했죠. 그러니까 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 조건식이에요. 그냥 조건식이 참인 경우에 실행되니까 얘는 출력되지만 얘는 거짓이라 출력이 안 됩니다. 실행해볼까요? 어, 그러면 어, 밑 위에 참이라고 나오죠. 음. 자, 그러면 요걸 기반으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개념은 지울게요. 자, A라는 변수에 십이라는 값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얘는 뭐예요? 그렇죠. 십이기 때문에 여기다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참이라 적어주면 돼요. 아, 참일. 뭐 true라 적어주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십은 십과 같지 않대요. 같은데 같지 않다고 했으니까 얘는 당연히 뭐다? 거짓이겠죠. 어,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십은 십보다 크다. 자, 크지 않죠? 거짓 이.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라는 게 나왔어요. 이상이니까 얘도 포함이에요? 포함이 아니에요? 포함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함되니까 뭐라 쓰면 되는 거예요? 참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럼 이쯤에서 더 진행하지 마시고 A까지 풀었으면 실행을 해보는 거예요. 정말 참만 나오는지. 어, 참만 잘 나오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혹시라도 두 개 풀었는데 이렇게 풀었는데 거짓이 나와버렸으면 어, 거기서 뭔가 잘못 풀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B로 넘어가겠습니다. B에는 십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네요. 얘도 동일하게. 자, A랑 B는 같다. 요건 뭐예요? A는 뭐예요? 십이죠. B도 십이죠. 그럼 십과 십은 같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뭐겠어요? 그렇죠. 참이겠죠. 자, 이번에는 C에는 true or false가 남긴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변수에는 논리형 데이터도 들어갈 수 있다, 없다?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여기 보면 요 는이 있고 얘는 같다가 아니라 뭐라 했죠? 대입 연산자입니다. 그러면 요거는 뭐예요? 뭐예요? 얘는 비교 연산자죠. 그러니까 우선순위라는 게 있는데 대입 연산자보다 비교 연산자가 우선순위가 더 셉니다. 만약에 대입 연산자가 더 셌으면 뭐 얘가 뭐 요 C 안에 A가 들어간다든지 뭐 그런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계산된 결과가 여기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A는 십이죠. B도 십이죠. 그러면 얘랑 A랑, 그러니까 십이랑 십은 같지 않다. 그럼 결과가 뭐겠어요? 그렇죠. 거짓이니까 false겠죠. 그죠? 그러니까 C에는 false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얘는 뭘로 봐야 돼요? 그러면 이 C는 false로 봐야겠죠? 그러면 뭐겠어요? 거짓 삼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얘 false라 했으니까 false랑 false랑 같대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그쵸? 음, 같으니까. 자, 그 다음에 갑자기 not이라는 게 등장했어요. 안 배웠는데. 자, 이 not은 뭐냐면 부정을 말하는 거예요. 부정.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거짓이 아니다. 그러면 거짓이 아니다. 여기 보면 반전이라 돼 있죠. 거짓의 반대는 뭐겠어요, 당연히? 그렇죠. 참이니까 여기 얘는 뭐냐면 그냥 true라고 보시면 돼요. true랑 똑같은 거예요. 어. 거짓의 반전은 true다. 음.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겠어요? 참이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소가 not이 두 개가 등장했는데, 자, 여러분들은 수학 시간에 배웠어요. 수학 시간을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리 수학을 여- 내가 공부를 안 했다 하더라도 미분적분을 몰라도 괜찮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실행 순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배웠어요. 소괄호 안쪽이 먼저 실행돼요? 소괄호 바깥쪽이 먼저 실행돼요? 그렇죠? 소괄호가 먼저 있으면 소괄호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 걸 계산했잖아요. 그렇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소괄호 안쪽이 먼저 거- 실행되고 그 다음 바깥쪽을 계산한다. 그러면 얘는 방금 우리가 뭘 화- 뭐로 확인했어요? 참인 거 확인했잖아요. false를 반전하게 되면 이제 true인 거 방금 확인했는데 이번엔 또 뭘, 뭘 하래요? true를 반전시키면 당연히 뭐겠어요? false겠죠. 그렇죠? 어, false니까 얘는 거짓 적어주면 되겠죠. 거짓 사. 어. 자, 이번엔 true가 돌아왔네요. D, D라는 변수의 true. 자, C는 뭐겠어요? false죠. 그죠? false고 얘는 뭐예요? true죠. 그러면 false랑 true는 같지 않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음. 자, 그 다음에 요, 요런 문제가 등장했는데, 그러니까 요 문제 보고 당황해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연산자에는 뭐가 있다고 했죠? 우선순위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연산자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게 뭐냐면, 산술연산자예요. 어, 사칙연산자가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비교연산자. 그 다음에 논리연산자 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수학 시간에 예를 들어서 뭐 십 플러스 뭐 이십, 그 다음에 곱하기 오, 십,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계산식이. 그러면 우리가 보통 뭐부터 계산해요? 그렇죠? 곱하기부터 계산하죠. 그거는 곱하기가 우선순위가 높기 때문에 걔부터 계산하고 더하기를 계산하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서 산술, 비교, 논리순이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는 산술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면 뭐부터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비교 연산자부터 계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비교 연산자부터 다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논리를 계산하면 된다. 그러면 십은 오보다 크대요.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그죠? 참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십보다 크다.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참이죠. 마이너스 육이 더 크죠. 자, 십은 십과 같지 않대요. 당연히 뭐예요? false죠. 그 다음에 어디로 온다? 자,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수학, 이것도 수학 시간에 동일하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뒤에서부터 계산하나요? 앞에서부터 계산하나요? 무조건 앞에서부터 계산하잖아요. 그죠? 왜냐면 우선순위가 똑같은 게 있을 때는 앞에서부터 계산하잖아요. 그죠? 뒤에서부터 계산하는 사람 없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부터 계산하시면 돼요. 자, 자, and 연산자가 왔네요. 논리 연산자죠. and 연산자는 제가 뭐라 했죠? 양쪽에 비교한 결과가 둘 다 참이면 뭐다? 둘 다 참이면 참이라 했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뭐겠어요? 참이니까 true and 참이잖아요. 그죠? true and 참이니까 참이다. 어. 자, 그 다음에 한쪽이라도 거짓 나와버리면 and 연산자는 뭐다? 뭐, 그렇죠. 거짓이죠. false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적어주면 돼요? 거짓 적어주면 되겠죠. 자, 이번엔 얘는 뭐예요? 십은 오보다 작다. 어, 그렇죠. false죠. 음. false 적어주면 돼요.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십보다 뭐, 뭐 작다. false죠. 그죠? 그 다음에 십은 십과 같다, 같지 않다. 뭐예요? 그렇죠. false죠. 그 다음에 십은 오보다 크다. 뭐예요?
true죠. 그러면 얘는 false and false. 당연히 뭐 뒤에 거 거들떠 볼 필요 없이 false가 나와버렸으니까 뭐예요? and 연산자는? 그렇죠. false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방금 앞에서 계산했죠? 뭐예요? false죠. 그 다음에 or 연산자는 제가 뭐라 했죠? 둘 다 거짓이면 거짓인데 한쪽이라도 참이 나오면 뭐다? 그쵸. 그러니까 얘는 뭐겠어요? true, 참이죠. 그래서 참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거짓과 참이 이런 식으로 나왔다. 거짓 몇이에요? 오고 참이 칠. 그래서 여러분이 출력했을 때 참이 총 일곱 개가 나오시면 성공한 거다. 혹시라도 여기 풀었는데 거짓이 끼어있으면 문제 잘못 푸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문제를 같이 풀어봤습니다. 네, 됐습니다.